이 문제 같은 경우, 이 문제는 되게 되게 유명한 놈이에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악명 높은 문제, 악명. 되게 어렵고 복잡하고 그래요. 이것에 제가 보기에 이것은 내가 보기에는 이것은 코시 슈발츠 부등식. 물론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꼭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세 개짜리 뭐야? IU, 제제 이렇게 좌변의 죄제, 그죠? 우변에 이제 그냥 곱들의 제곱이 있는 모양으로 할 수 있는 거고, 혹은 아까 봤지만 그거 참 잘 응용했네. 산수기하고 볼 수 있는데 이게 먼저 같아요. 뭔가 하면 잘 양수, 양수, 양수라는 건 느낌이 뭔가 하면 아하, 루트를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뭔 소린가 하면 이걸 봤을 때, 그러니까 1번, 2번으로 봤을 때 1번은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뭔가 하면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루트 y의 제곱 플러스 루트 z의 제곱은 2로 볼 수가 있지. 뭐 제, 제, 제로서 요 왼쪽에 오는 모양새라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또 2번을 보면요. 2번은 아니, 아닐 수 있어요. 이게 꼭 그렇지 않은데 잘 생각해봐요. 루트 x분의 2의 제곱 플러스 루트 y분의 얼마다? 3의 제곱 플러스 루트 z분의 4의 제곱은 네, 이거 이제 얘를 이제 구하는 게 된다고 말할 수가 있지. 따라서 이거잖아. 둘 다 제제제 제제제니까 이 제제들은 왼쪽에 붙이고요, 그죠? 제곱이 아닌 걸 오른쪽에 할 수 있고요. 이건 좋게 지워지는 모양이 되지. 따라서 요걸로 모양 만들 수가 있죠. 뭐가 돼요? 자, 여기 이것들 제제제니까 왼쪽에 넣는 거야. 이렇게 왼쪽 여기 넣어주면 이게 2 넣어주고요. 아, 이렇게 써주면 또 모르는 사람 모를 수 있으니까 다 써버리죠. 이렇게 이게 이제 이렇게 그대로 써버리니까 루트 x의 제곱 플러스, 그러니까 이 머리가 아직 안 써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되게 유감이에요. 아쉽습니다. 자, 그러니까 요즘 열심히 보는 사람들은 고1들은 공부를 해야 돼요. 굉장히 창의적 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자, 말도 안 되게 말이지. 이게 4인가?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오른쪽에 뭐가 온다? 자, 곱. 좋죠? 뭐야? 2죠. 곱. 오케이. 천천히 모양 맞추는 거야. 곱. 4의 제곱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건? 요게 2고요. 2 곱하기 하트는 뭐 이상이다? 9의 제곱 81이니까 이 하트는 그죠? 하트는 얼마? 하트는 2분의 81 이렇게 최소값을 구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원래의 출제 의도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요거 끝잖아. 왜 이게 언젠가 참인가 하면요. 공식이 뭔가 하면 이거잖아. 이게 등호 성립하는 거지. 등호는 A분의 x는 b분의 y는 이때기 때문에 지금은 언제다? 지금 뭔가 하면 오, 그것도 애매하지, 그지? 이걸 정리하면 이렇게 요분의 요거니까 x분의 2는 y분의 3은 z분의 4 일 때가 되겠지. 근데 그래도 요령이 있지? 어떻게 하면 좋아? 나 같으면 이게 세 개니까 복잡하니까 이렇게 매개변수 k를 쓸 생각이야. 그럼 뭐다? x는 k분의 2, 그죠? Y는 k분의 3. 그러면 이제 번잡하지 않게 정확하게 할 수 있죠. K분의 4를 어디 집어넣어줘요? 1번에 넣어주면. 1번에 넣어주면 얼마? 1번 넣어주면 얼마? 1번 넣어주면 오케이. K분의 얼마다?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럽네. 9는 2니까 K는 2분의 9일 때가 되는 거니까 그때 값을 여기다 넣어주면, 그지? 이렇게 여기다 넣어주면 2분의 9니까 9분의 4, 그지? 안 그래? 여기는 이제 얼마니? 9분의 6, 여기는 이제 9분의 8, 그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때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지. 오케이? 이게 되고요. 그리고 놀랍게도, 그지? 되게 놀랍게도 그거, 그지? 어제 제가 말해준 아주 특별한 산술기하를 통해서 이 문제를 풀 수도 있어. 이것도 참고해 놓으시기 바라요. 네. 네. 그래서 이것도 있는 거지. 뭔가 하면 자, 이거 양수, 양수, 양수 있으니까 진짜로 이것을 뭐 애도 없잖아, 그지? 끼워 맞추기지. 푸는 게 아니잖아, 그지? 옛날에 방학 때 교육했잖아, 그지? 뭔가 하면, 그지? 산술기하, 코시발츠는 푸는 게 아니지, 그지? 낑겨 넣는 거야, 그렇지 않니? 그러니까 그걸 못하니까 힘들어했던 거고, 대부분 애들이 그렇지만 뭐 니네는 그렇지 않지만 이 듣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또 개억지 산술기하 끼워 맞추기 할 수 있어요. 뭔 소린고 하니? 자, 여기 봐. 여기서 얘랑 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이거를 진짜 개억지인데 이게 양수 때문에 루트를 할 수 있어서 코시발츠 될 수도 있는 거고, 양수니까 동시에 산술기하 할 수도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인 개소린가 하니? 잘 보세요. 곱하면, 곱하면, 곱하면. 자, 간다. 그러니까 1번 곱하기 2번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자, 요거를 이렇게 하트라고 할 때, 이 기호 유치하지만 효과적이죠. 확실하게 변수가 아니게 잡을 수 있죠. 자, 해주면요. 곱해주면 이것은 2 하트인데 참 좋은 일 벌어져. 그래서 뭔가 하면 이것은 자, 봐요. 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는 얼마니? 이 하트입니다. 오케이? 이 하트. 그죠? 이거 구하는 건데. 자, 전개 들어가면 좀 예뻐지지? 뭐야? 요거 얼마다? 4. 요거 얼마니? 플러스, oh my god. 어렵진 않은데 보는 사람이 졸릴 수 있어요. 또 이거 뭐가 돼? 이거는 플러스 얼마다? Z분의 X의 16. 우후. 또 요거 얼마다? 자, 뭔가 느껴지는 게 있어요. 자, 친친이 느껴져요. 또 뭐 이거 뭔가 플러스 9 플러스 이거 뭐지? 요거는 Z분의 Y의 16. 또 뭐가 돼요? 요거는 얼마다? 요거는 아이고 더럽네. 4 4 4 X분의 Z 플러스, 자, 요거 9Y분의 Z 플러스 또 요거 얼마니 요거. 아이고 힘들어. 자, 근데 이거거든? 근데 이게 뭐 이상이야? 서로 이렇게 양수 왼수, 응? 이렇게 둘이 또 보다 얘랑 얘랑 또 보다 양수 왼수 또 보다 얘랑 얘랑 양수 왼수기 때문에, 그지? 뭐 이상이다? 아, 힘들다. 13 더하기 16 얼마야? 29인가? 29 플러스 여기 2루트 36 플러스 2루트 또 요 커플 16의 제곱 플러스, 팔이 아파. 자, 또 요 커플 2루트 얼마다? 36이 되는 것이지. 아하. 그래서 뭐가 된다? 이것은 그래서 이 하트는 뭐 이상이다? 여기 29 플러스 6이 12 플러스 여기 32 플러스 여기 12가 나오게 되는 것이지. 그지? 얼마나 계산하면 이거? 81이지?
네.
안 나올 수가 없죠. 그죠? 오케이. 그래서 하트는 81 이상, 그러니까 2분의 오케이, 이거라고 쓸 수 있고, 또 얘랑 얘랑 같을 때 뭐 이렇게 다 계산해서 구할 수도 있는 것이지. 이게 많이? 맞잖아요. 어제 했던 문제를 활용한 거지. 어떤 건지 이해갑니까? 억지 끼워 맞추기야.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더 편하지 사실은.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딱히 뭐 산수기하 같은 거 나왔을 때 뭐 이상한 얼굴인데? 뭐 이상하냐? 뭐야 왜? 잘했잖아. 이거 81이 아니야? 81 아니니 이거? 81 아니야? 잠깐만, 여기서 이거 뭐야 이거? 41 그 다음에 44. 어? 4, 4, 80.
어디서 실수한 것 같은데.
아, 잠깐만요. 이런 어디요?
정리할 때.
전개할 때? 너무 이걸 귀찮아했구나 제가. <laughs> 야, 왜? 내가 잘못한 게 뭐 있어? 내가 한 거라고는 잠깐만. 야, 어디?
아, 16Z분의 X.
지금 Z분의 X. 아, 여기?
아니요, 앞에서.
앞에서 두 번째.
이거?
네.
네.
이거 왜?
Z분의 X.
그러니까 Z분의 X.
근데 Y
그러니까 이걸 잘못 모았지? 얘랑 얘지? 그러니까 얘가 그래서 이게 이 16의 제곱이 아니죠. 얼마야? 여기가 64인 거지? 그죠? 또 그럼 얘는 얼마야? 얘는 잘했나? 아, 얘는 이렇게 얘는 뭐 이렇게 빡세? 얘 누구야? 얘는 누군데 그러면?
16이랑 9.
16이랑 9? 그러니까 얘지, 그지? 떠! 아, 이럴 수가. 야, 이거 왜 해가지고 사람 잡네? 얼마야, 계산? 이거 24.
24.
아, 참, 이거 정말 더럽구나. <laughs> 그래서 28, 3, 그러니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28, 29, 24니까 계산하면 해서 81 나오는군요, 그죠? 이렇게. 아, 참 이상한 창의력을 발휘해가지고 힘들잖아. 어쨌거나, 그지? 맞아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지, 그지? 알지? 어제 봤지만, 그지? 이렇게 안 하면 너무 힘든 문제도 있어요. 그건 정말 최악의 문제고 대부분 사람들이 못하거나 생각 못하거나 둘 중에 하나지. 아니면 생각을 못하거나 아니면 생각을 해도 모르거나 어쨌거나 못 따라가더라고요. 어쨌거나 그 부분 참 어렵지. 그렇습니다. 둘 다 알아두십시오. 오케이? 억지로 만드는 산술기하의 가장 악명 높은 형태라고 말할 수 있어요. 코시슈발츠 산술기하냐? 네. 규정하지 마십시오. 규정해서 될 길이 아닌 거지, 그지? 물론 양수라고 하면 뭐 99% 산술기하니까 이거라도 괜찮고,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런 것이죠. 참고로 이거 할 때 물론 요거 했을 때 여기서 요게 양수니까 0 이상인 것도 생각할 수 뭐 그건 말할 필요 없겠지. 그거 말해봐야 소용이 없죠. 그렇습니다. 그렇고, 오케이, 됐고, 이거 풀었냐 같이? 이거 하면 잘했다. 한번 이거 풀었죠? 그러면 틀렸네. 자, <laughs> 그만 봐주세요. 자, 그러면 그러니까 지울게요. 이렇게 했으니까.